안녕하세요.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오늘도 행복입니다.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먹는 것조차 여의치 않아서 끼니를 걱정하던 때를 벗어나면 좋은 옷을 입을 걱정을 하고 또 더 좋은 집에서 살 걱정을 합니다. 처음엔 이것만 좀 잘 됐으면 좋겠다 싶었는데 나중엔 더 큰 것, 더 좋은 것을 바랍니다. 더 나은 것만을 보고 우린 늘 좋은 것만 쫓느라 늘 마음속엔 걱정이 한가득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더 안 좋은 상황의 사람들을 한번 돌아보세요. 지구 반대편 어딘가에서 아이들이 분유 먹을 돈이 없어 영양실조로 죽어가기도 하고 10살도 안 된 꼬마들이 쓰레기 더미에서 씨름을 하면서 끼니를 간신히 연명해가기도 한답니다. 그리고 그 말 들어보셨어요? 우리가 사는 오늘은 어제 죽어간 이들이 그토록 살고 싶어 했던 내일이었다는 말. 지금 우리는 오늘을 또 살아간다고 안일하게 생각하지만 아파서 죽을 고비를 넘기는 사람들에게는 하루하루가 정말 소중한 시간들임을 절대 잊지 마세요. 우리는 그저 살아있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감사하고 만족해야 합니다. 힘든 시기를 견디더라도 우리는 살아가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든 해볼 수 있잖아요. 오늘 읽어드릴 글은 법륜 스님의 살아있는 행복이란 글입니다. 너무 불만족스럽게 살아온 인생이라면 이 글을 읽고 감사를 배워보시길 바랍니다. 살아있는 행복. 인생을 너무 잘 살아야겠다고 생각하면 지금의 인생이 초라해집니다. 인생은 그냥 길가에 풀 한 포기가 나서 사는 것과 같습니다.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도 살았네. 한 번씩만 외쳐보세요. 살았다는 느낌보다 인간에게 더 좋은 에너지를 주는 것은 없습니다. 인생에 너무 많은 의미를 두지 마세요. 항상 현재에 살아야 합니다. 현재에 가장 중요한 것은 지금 살아있다는 것입니다. 불행한 이유들을 만들어서 움켜쥐고 있지 말고 놓아버리고 살아있는 행복을 누리시면 좋겠습니다.
불행한 이유를 만들려면 한도 끝도 없어요. 하지만 의외로 만족하려면 무슨 일이든 감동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우선 살아있음에 감사하시고 지금 누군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면 그 또한 축복입니다. 인생에 너무 큰 목표를 세워두고 그게 삶의 종착지인 양 아둥바둥 살기보다는 지금 그냥 눈앞에 주어진 모든 것에 감사하면서 살아가세요. 그러면 당신의 인생은 더욱 아름답고 값진 인생이 될 거예요. 감사를 알고 만족하는 인생은 늘 행복이 뒤따르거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글을 통해서 오늘도 여러분이 행복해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